손님, 전기모기채. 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와요. <laughs> 야, 갔어. 마지막 손님 갔어.
갔어? 물병자리룸 체크아웃 했어?
어, 성수기 끝. 이제 우리 휴가야.
야, 야, 내가 숙소 알아봐놨어.
잘했어, 잘했어.
아, 네, 저희 오늘 가려고 하는데 방 있을까요?
방은 있는데 오늘부터 저희도 휴가라 무인으로 운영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아, 거기도 휴가철 끝나서 휴가철이시겠네. 저희도 펜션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헤이 캐리어, 지퍼 좀 가져와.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어떻게 다 됐어?
어, 가자.
야, 근데 미용실은 왜?
야, 펜션 가서 다른 손님이랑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깔롱 한번 부려야지.
오.
휴가 잘 다녀오셨어요?
저희 이제 가요.
좋으시겠다. 두 분 친환경 패키지 예약하셔서 탈색은 이 맥주로 해드릴게요.
어.
손님은 커트부터 도와드릴게요.
네.
예.
오, 여기 킹크랩 쓰시나 봐요. 저희 동네 꽃게 쓰거든요.
아,
선생님, 혹시 저희 좀 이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둘이 놀 것 같진 않아가지고.
아, 아, 예. 아우, 머리 너무 잘 됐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눈썹도 할걸.
야, 지금도 괜찮아. 여기 좀 과즙상이네.
아, 그래?
결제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이걸로 해주세요.
어? 고객님도 디지로카 Wellness 쓰시네요?
네? 디지 뭐요?
이거 디지로카 웰니스요. 미용실에서 최대 칠 퍼센트 캐시백 해줘서 요즘 고객님들 많이 쓰시거든요.
어...
야, 넌 네가 쓰면서 그것도 모르냐?
아니, 나는 엊그제 염소자리룸 손님들이 쓰길래 따라 신청한 건데.
아, 뭐야. 그런 거 원래 전원 실적 있어야 돼서 오늘 거 캐시백 안 되겠네.
아, 이거는 전월 실적 없어도 이번 달에 오십만 원 이상 쓰면 그달부터 혜택 받을 수 있어요.
오, 좋다. 야, 나 신청해야겠다.
아, 이 미용실 말고도 성형외과, 피부과, 스포츠센터에서도 최대 칠 퍼센트 캐시백 있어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세요.
어...
결제 되셨습니다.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 참고로 저도 이번에 휴가 가서 여자친구 생겼어요.
오, 네.
야, 수영장 가서 사진 찍어드릴까요? 이건 내가 한다이.
야, 가서 놀 때는 내 이름 부르지 말고 서준이라고 불러.
오케이, 정서준. 아, 소금쟁이가 있네. 야, 정서준 일로 와봐. 소금쟁이 있어.
아, 그냥 정진아라고 불러.
알았어. 야, 어차피 근데 우리 뭐 성수기 끝나서 수영장에 사람 없을 거 생각하고 왔잖아.
그치. 야, 얘 귀에 물 빼는 거 어디 갔냐?
수환기? 어, 저기 있네.
뭐야, 쪘다 놨어? 어, 이제 됐다. 어? 야, 그래도 놀자. 어? 우리 둘이서 재밌게 놀고 가면 되지. 어?
야, 그래. 야, 재밌게 놀자.
대신 높여!
야, 할 수 있어.
높여! 응!
할 수 있어. 야, 재밌게 놀자.
높여!
아, 눈, 눈, 눈. 나 라식했잖아.
야, 아, 춥다. 그냥 들어가자.
그러자.
야, 이거 이렇게 먹어야 돼?
어, 여기 저탄소 펜션이라고 이거 돋보기로 거먹어야 되는데. 아씨, 불이 왜 이렇게 약해? 구름 꼈나?
아, 미치겠네. 아, 햇빛을 언제 구워 먹어. 야, 그리고 쌈장은 또 어딨어?
아니, 옆방에 빌리면서 말 걸라 그랬지.
뭐야? 여보세요? 아, 펜션 예약이요? 아, 근데 어떡하죠? 저희가 지금 휴가를 나가지고요. 아, 손님도 펜션 하시는구나. 아, 그럼 잘 됐다. 그럼 아예 그냥 저희가 있는 데로 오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오야, 여기 근처 개야 인스턴트 사람 개 많아.
아, 진짜? 야, 그럼 아예 거기로 옮기자, 그냥 우리.
어, 이따가 파티도 하는데 지금도 핫해.
야, 아예 거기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어우, 진짜. 야, 저, 야. 하, 진짜 사람 많긴 하네.
어, 핫하네.
아니 나는 가평에서 펜션하다가 휴가 왔잖아요. 어머 진짜? 우리는 양평에서 펜션하는데.
아, 나는 성춘대요. 그래서 펜션하고 있거든. 사장님, 여기 박현빈 노래 좀 틀어줘요.
뭐 박현빈이야? 이명훈이 노래 불러야지. 아유, 노래하지 말고 우리 다 같이 놀아요. 놀아 놀아. 그래.